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에스더 2장 15절에서 18절입니다. ובהגיע תור אסתר. הגיע는 나가, 나가는 예, 터치하다, 되었다, 이르렀다죠. 스트라이크도 되고요. 그래서 이르렀을 때에, 이르게 되었을 때에 תור 순번, 순서, 에스테르, 에스더의 토르가 되었을 때에 에스더는 בת 아비하일, 아비하일의 딸이었고요. בת 아비하일이었고요. 그 다음에 דוד, דוד 모르데하이, 모르데하이의 דוד였다. 예, דוד는 뜻이 몇 가지가 있는데 사랑하는 자, 삼촌 또는 삼촌, 형제 이렇게 되어요. 그래서 모르데하이의 דוד라고 하는데 삼촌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이다. 그러니까 모르드의 삼촌 되시는 아비하일이니까 그 에스테르에게는 모르드개가 사촌 오빠가 되죠. 예. 그리고 אשר 그는 לקחה 취하였다. לו 그녀를 데려왔다죠. 이것은 결혼했다는 뜻이 아니라 데려왔다. לקחה, לקח는 take, לקחה לו 에스테르를 데려왔다. לבת 딸로서 데려왔다. 나이 차이가 있었네요. 그렇죠? לבת לבוא 가도록 했다. 그리고 가도록 했다. לבוא 오다 가다죠. לבוא אל המלך 왕에게 가도록 했다. לו 그리고 לא ביקשה, ביקשה 구하지 않았다. דבר, דבר은 스토리, word, 말, 스피치, 일, matter, something 이런 거죠. Anything 이것은 아무것도, anything을 아무것도 ביקשה, ביקשה는 בקש, בקש는 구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삼촌 모르드개가 왕에게 이제 왕에게 들어가도록 했는데 그런데 특별하게 아무것도 야, 여기서는 그녀가 구하지 않았다네요. 그렇죠? 왕에게 들어갔고 그녀는 구하지 않았다. 아무것도. כי 왜냐하면 단지 כי אם only את אשר יאמר הגי סריס המלך 왕의 סריס, סריס는 사리스, 사리스, 사리스는 eunuch 환관 내시가 되는 헤가이가 말하는 그것 외에는 כי אם 여기서는 그것 외에는이죠. 구하지 않았다.
키는 이것은 이제 그것, 단지, 그때에 이런 뜻이고요. 임은 여기서는 if지만은 but으로 쓰일 수 있거든요. 여기서 לא 했잖아요. 않았다, 구하지 않았다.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임이 나왔는데 이것은 if가 아니라 이것은 단지 only, 예, only. 이제 무엇을 אשר יאמר הגי, 헤가이가 요구하는 말하는 그것만 받았다. סריס המלך 왕의 내시. 그리고 שומר הנשים, 그리고 헤게이는 שומר הנשים 여자들을 שומר하는 자였다. שמר는 watch하다, keep하다, preserve하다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분사형으로 שומר는 지키는 자, 그러니까 궁녀들을 지키는 자, 뭐, 여왕들을 지키는 자, שומר는 여인들을 지키는 자죠. ותהי 있었다. 에스테르는 נושאת, נושאת는 נשא, נשא는 carry하다, take하다, lift하다, 올렸다, 데 있어 획득했다. 그녀는 얻었다, 얻고 있었다. חן, חן을 얻었다. חן은 favor, grace, 은혜를 얻었다. 은총을 받았다. 예, 관심을 받았다. 호의를 받았다. בעיני כל רואיך, רואיך, 그를 보는 자들 모두에게, 보는 자들의 모든 눈에서 חן을 받았다. 예. 이걸 보면 단지 그 에스더는 그 왕의 사랑만 받은 게 아니고요. 에스더를 보기만 하면은 모든 사람들이 아, 에스더 너무 사랑스럽다라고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사랑스러운 여인 됩시다. <laughs> ותלקח, ותלקח 그녀가 취함을 받았다. לקח는 take 하다인데 이것은 니팔형으로 תלקח 취함을 받았다. 에스테르, 에스테르가 취함을 받았다. אל המלך 왕에게 이제 들어갔단 말이죠. 아하셰베로시, 아수에로 왕에게 에스테르가 갔었다. אל בית מלכותו 왕궁, 왕궁이죠. בית מלכותו 왕의 그 왕의 בית로 들어갔다. 언제 갔냐면요. בחודש, חודש는 달이죠. 달, month죠. 그래서 חודש, חודש네요. חודש העשירי, עשירי, 10번째 달에 들어갔다. 10번째 달, הוא חודש 그 달은 테베트 달이었다. 테베트는 10번째 달이죠. Tenth Hebrew month죠. 우리로 말하면 10번째 달이 원래 그 3월 달이 두 달씩 이렇게 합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거의 올해 우리나라로 말하면은 12월 달쯤 되겠죠. 그렇죠? 12월 달쯤에 10번째 달인데 예, 12월 달쯤 아주 추울 때죠. בשנת שבע למלכותו 그의 왕권의 7년째였다. 예, 7년째. 7년째니까 그 잔치가 언제였냐면요. 잔치가 그 3년에 아수에로 왕의 3년째에 잔치가 있었거든요. 잔치가 3년째였는데 7년째에 드디어 그러니까 그 와스디 여왕이 폐위가 되고 나서 이렇게 세월이 7년 차까지 갔네요. 그렇죠? 많이 흘렀네요. 그렇게 되었고요. 17절 ויאהב 이 אהב אהב המלך 아하브는 사랑하였다. 좋아하다, 사랑하다. 예, 그냥 단순히 미모가 좋았다라는 그런 것이 아니라 그냥 정말 사랑했다 이런 뜻이 좀 있지 않았나. 그래서 사랑했다. המלך את אסתר, 에스더를 왕이 사랑했다. מכל 모든 הנשים 여인들 중에서 מכל은 מן from이고 모든 הנשים 중에서 그리고 ותשא 그녀는 תשא carry obtain했다. 예. חן grace와 헤세드를 얻었다. 헤세드는 חן은 grace favor고요. 헤세드는 goodness, kindness, goodness, kindness. 예, 헤세드라는 단어는요. 제가 찾아봤는데 헤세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때 헤세드 하시게 loving kindness 하게 사랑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찌 보면 왕은 정말 긍휼히 여기면서 사랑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חן 은총과 헤세드를 얻었다. לפניו 얼굴 앞에서 מכל הבתולות, בתולות 모든 처녀들 중에서 얻었다. וישם 두었다. כתר מלכות, מלכות는 왕의 왕관을 그가 두었다. שום 두었다. 아, 누구냐, 에스테르는 그 헤개가 주는 뭐 특별한 그 물품 외에는 아무것도 구하지 않았다고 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막 장식도 많이 하고 듣도 보도 못한 이상한 뭐 향료 뭐 이런 것 많이 바르고 갔겠죠. 그런데 에스테르는 딱 내시가 주는 그것만 딱 해가서 왕을 만났는데 왕은 너무 이 모든 בתולות, 베툴라 중에서 베툴라의 모든 여인보다도 그녀를 사랑했어요. 그래서 케테르를 주었어요. 케테르. 케테르는 왕관, מלכות 여왕의 왕권의 왕관을 케테르를 주었고요. בראשה 그녀의 머리 위에 주었습니다. 그리고 וימלכיה 그녀가 왕을 그가 그녀를 왕으로 삼았다. מלך로 삼았다. תחת ושתי, 와스디를 대신하여서, 예. 예. 아, 그러니까 와스디 아하수에로 3년에 있었던 그 잔치 이후에 그 아하수에로 7년 차가 될 때까지는 이제 여왕이 없었죠. 그래서 이제 에스더는 그 왕궁에 들어간 지 1년 만에 이제 왕을 만났고요. 왕궁 생활 1년 만이었죠. 예, 그런 일이 이제 있었고요. 18절 보겠습니다. 그래서 ויעש המלך משתה גדול 큰 잔치를 יעש는 만들었다, 행했다. עשה는 만들었다, 행했다죠. לכל 모든 שריו 그의 관리들, שר는 관리, 뭐 대장들, 종들, 뭐 두목들, 뭐 방백들, 예, 왕자들, 뭐 다 이 샤르는 하여튼 모든 높은 사람들. <laughs> 그리고 바 <clears throat> עבדיו, 예, עבדיו 종들, את משתה אסתר, 에스더의 <clears throat> 잔치를 하였다죠. 위하여 했다. משתה는 잔치고요. 예. והנאה, 한나하는 giving a rest. 한나하, למדינות, 메디노트에게 한나하를 줬다. 쉬었다 했죠. 쉬었다. Holiday 뭐 날짜를 쉬었다도 되고요. 또 여기서는 이제 세금 면제라고도 이렇게 했대요. 세금을 내지 마라. 예, הנחה 쉬었다. למדינות, מדינות. 그리고 עשה 그가 선포하였다, 만들었다, 선포하였고요. 그리고 ויתן 주었다. משאת, משאת는 하사품, oblige, utterance, burden, portion. 예, 그래서 collection, burden, gift. 무엇을 주었죠? כיד המלך 왕의 손으로, 왕의 손에 의해서. 예, 그래서 여왕이 이제 새로 이제 왕관을 쓰게 된 것을 온 나라의 잔치로 만들고 온 백성의 잔치, 그러니까 <clears throat> 예전에 영국의 다이아나 비가 왕관을 썼을 때, 왕관이 아니지만 그 하여튼 다이아나 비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그때의 그 에스더의 지위는 이 왕국의 2인자죠. 그렇죠? 정말 대단한 지위를 가졌죠. 예, 여러분 <clears throat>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